대비천안 정무화. 대비라고 하는 말은 여기에 또 대비천안이라니까 그냥 이 관세음보살인가? 그래서 모든 내면을 승화시킨 존재들. 그러니까 부처님으로부터 우리가 아는 거, 뭐 석가모니 부처님도 있고 아미타 부처님도 있고 또 미륵 부처님도 있고, 보살님으로 치면 관세음보살, 대세지보살, 문수보현, 지장보살, 수많은 보살들이 많죠. 그분들을 비롯해서 여기 계신 분들 하나하나 자기 자신들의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이름 그 자체가 뭐냐면 대비천안을 가지고 있는 존재들이라는 뜻입니다. 그건 제 말이 아니고 원래 처음부터 부처님이 그렇게 설정을 해놨습니다. 모든 존재들이 대비천안, 그것을 지금 단지 모르고 있을 뿐이다. 우리는 전부 그런 존재들입니다. 대비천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그런데 단지 그 대비천안이라는 이 말은 보지 못할 게 없고 보아주지 못할 어떤 중생이 없다는 뜻입니다. 이 세상 누구를 내가 보아주지 못할까? 내가 보아주지 못할 존재는 아무것도 없다는 거죠. 전부 다 내가 보아주어야 할 그런 대상들이라는 거죠. 왜냐? 똑같기 때문에. 차등이 없어요. 전부 대비천안이라. 서로 서로가 지금 단지 아직은 뭔가 그 존재에 대해서 눈을 뜨지 못해서 어떤 삶의 어떤 그 고달픔 때문에 갈등을 하고 있는 어떤 그런 입장이냐 아니냐일 뿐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 누군가가 봐줘야 할 그것을 봐주기만 하면 되는데 봐주지를 안 해버렸어요. 이 대비천안이란 말은 반드시 누군가를 봐줘야 할 눈을 가진 우리들이란 뜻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눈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봐주려고 하는 마음을 너무나 좀 인색합니다. 내가 지금 오늘 너무 바빠서 내가 지금 들어주면 좋겠는데 오늘은 정말 너무 바빠서 안 된다고. 근데 상대는 오늘 지나면 삶 자체가 좀 없는 사람인데 다음을 기약합니다. 우리가 그래서 놓치는 어떤 그런 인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나한테 다가온 어떤 누군가가 어떤 마음으로 이렇게 다가왔을 때는 그냥 시간이 남아돌고 무슨 그냥 이 사람 저 사람한테 가서 말할 것도 많고 해서 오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생각하고 생각하다가 저 사람이라면 한 번쯤 내 말을 들어주지 않을까 해서 왔는데 그 사람이 너무 바쁘다고 지금 내쳤습니다. 근데 이 사람한테는 오늘밖에 시간이 없어요. 오늘 내가 이 말이라도 한번 하지 않으면 내가 도저히 살아갈 수 있는 어떤 그 여력이 없고 또 의미가 없다. 근데 누군가가 한 번만 들어줬으면 되는데 그걸 못해서 그런 경우가 허다합니다. 근데 이게 참 알면은 병입니다. 아는 게 병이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대비, 이 자비라고 하는 이걸 줄여서 그냥 대비라고만 썼습니다. 이 대자 대비를 합친 건데 그냥 대비만 썼지만 두 개 다 있는 겁니다. 주어서 뽑아준다는 거죠. 이것은 상대의 고통을 뽑아준다는 의미가 담긴 게 비자잖아요. 자비할 때 자비는 뭔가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따뜻한 기운을 상대한테 주어서 그 쓰라리고 그 힘든 것을 뽑아준다는 뜻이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걸 한 번만 온화한 눈으로 봐주기만 했어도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거죠. 우리가 어떤 일상이라고 하는 그걸 또 그걸 야속하다 할 수만은 없죠. 또 그분이 그랬을 때는 분명히 이유가 있습니다. 근데 어떤 아무리 바쁜 어떤 상황이 있더라도 그 사람이 지금 표정이나 어떤 그걸 봤을 때 아마 우리 느낍니다. 저 사람이 견뎌낼 수 있는 어떤 그 한계점에 이르는지 아닌지는 우리 그 사람의 표정을 보면 압니다. 그럴 때는 그것은 적어도 우리가 내치지 않을 수 있는 마음을 가진다면은 안타까운 상황을 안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대비천안, 이 일천천자에 눈한자를 썼습니다. 보아주지 못할 게 없는 눈, 이런 뜻입니다. 천안이란 말은 일천천자지만 온갖 것들을 다 보아준다는 뜻입니다. 천이라는 거는 그냥 일십백천의 그런 의미가 아니고 수많은, 헤아릴 수 없는 수많은 눈이라는 뜻을 그냥 표현하기 좋게 그냥 천수천안 이렇게 말을 했을 뿐입니다. 예.
모든 것을 있는 것이라면 모든 것을 다 봐줄 수 있는 눈, 이런 뜻입니다. 또 일천천자에 귀자를 썼다면 어떤 소리도 다 들어준다는 의미가 되겠죠. 근데 관세음보살을 상징할 때 천수천안만 썼잖아요. 손수와 눈만 썼어요. 근데 이 속에는 눈으로 그게 어떻게 봤겠습니까? 뭔가 소리가 나서 봤을 수도 있고, 또 먼저 보고 소리를 들을 수도 있고, 그 속에 손과 눈이라는 요 속에 전부 다 들어갑니다. 그냥 소리와 또 색성향 미촉 이런 게 전부 이 손과 눈이라고 하는 요 두 가지로 표현이 전부 다 이걸 포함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그냥 천안이라는 것만 하나만 넣어도 모든 것이 됩니다. 대자 대비한 천안, 청정해 티가 없음이요, 이랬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눈은 봐주지 못할 게 없는 걸 다 보아줄 수 있는 그런 자비가 가득한 눈인데 거기에 무슨 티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보통 그 애들이 오만 걸 다 보고 이렇게 다니는 걸 좀 눈알 좀 고만 굴리라 이러잖아요. 근데 그거하고는 다릅니다. 이분은 안 봐주는 게 있으면 안 돼요. 못 봐주는 게 있다든지 안 봐주는 게 있다면 그런 대자 대비의 눈이 아니라는 거죠. 대자 대비의 눈은 티가 없다. 여기는 분별이 없다는 뜻입니다. 티가 없단 말은 착한 사람은 좀 오래 봐주고 세상 사람들이 아주 저 포악한 놈이라고 이렇게 손가락질하는 사람이라고 해서 조금 잠시만 봐주고 이런 게 아니고요. 똑같이 본다는 거죠. 똑같이 <clears throat> 우리가 손가락을 어느 손가락을 하나 딱 찌르면 어느 손가락이든 똑같이 아픈 것처럼 이 눈을 가진 사람은 모든 사람들을 그렇게 구별하지 않고 똑같은 눈으로 본다는 말이죠. 그래서 청정에 티가 없으며 <clears throat> 그러니까 조금 잘 아는 사람이든 조금 아직 때가 안 돼서 모르는 사람이든 똑같이 보는 눈을 가졌다는 거죠. 특지여마 대노파라. 이 대자비의 눈을 가진 사람이 지금 뭔가 이렇게 하면은 저 사람들이 알아차리는 사람이 있겠지. 그 누구 특정 인물이 없습니다. 그냥 <clears throat> 한번 던지는 겁니다. 뭐라고? 연꽃을 들었다? 그냥 들은 거야. 가섭니만, 가섭존자가 미소 지었다니까 가섭니만 알아라 이렇게 하고 들지 않았습니다. 그냥 들었습니다. 그냥 꽃을 하나 들은 겁니다. 특지염화대노파라 이랬습니다. 특별하게 꽃을 들었다 이랬습니다. 노파심으로. 특별하게 <clears throat> 꽃을 들어서 노파심을 표하셨네. 글자 그대로는 그렇습니다. 근데 여기는 이제 특별히 노파심으로 꽃을 드셨네 이랬습니다. 뭐 그러나 저러나 순서를 바꿔도 똑같습니다. 그 줄에 있는 글이니까 또 다르게 해석하고 싶으면 해도 됩니다. 노파심이란 말은 간절한 마음이란 뜻입니다. 노파심은 노파의 그 할머니의 마음, 어린 손자를 둔 할머니, 또 어린 자식을 둔 부모님. 그런 뭐 노파라는 말은 그냥 할머니라는 뜻이라기보다 간절한 이런 뜻입니다. 어머니가 자식을 이렇게 애지중지하는 마음, 또 할머니가 또 손자나 또 어린 아이들을 이렇게 귀하게 여기는 마음, 이렇게 가다가 걸리기만 해도 그냥 넘어질까 봐 이렇게 깜짝 놀라서 얼른 가서 이렇게 붙잡아주는 그런 마음, 그걸 노파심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노파는 간절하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늙을 노자를 두 개를 쓰면은요, 노노라고 이렇게 이제 표현하면 노노, 이 말은 간절하다는 뜻입니다. 늙을 노자는 노인이 걸어갈 때 그 아주 연세가 많은 노인이 걸어갈 때의 모습은 몸을 겨우겨우 이렇게 그냥 젊은이처럼 펄럭펄럭 이렇게 안 갑니다. 몸을 굉장히 천천히 이렇게 그 무거운 어떤 걸음을 걷습니다. 진중하다 그러죠. 아주 조심스럽게. 그걸 갖다가 이제 아주 정성스럽다 이런 뜻도 됩니다. 늙을 노자를 두 개를 쓰면. 그래서 늙을 노자 두 개에다가 열매 실자 두 개를 써서 노노실실하면 아주 정성스럽고 간절하게 이런 뜻입니다. 노노실실이라고.
그 노인의 그 간절한 마음, 또 노인의 어떤 그 걸어가는 그 긴 삶을 사신 분이 이렇게 길을 걸어갈 때의 그 모습, 굉장히 정성이 담겨 있고 신중하고, 젊은 사람들한테는 아무것도 아닌데도 작은 요렇게 그 뭔가를 하나 건너려고 해도 굉장히 신중하게 마음을 먹고 건넙니다. 그러니까 정성스럽다 이런 뜻입니다. 늙을 노자를 두 개를 붙이면. 대노파란 말은 너무도 간절하게 이런 뜻입니다. 이게 특지염화 대노파라 이랬으니까요. 특별히 간절한 노파심으로 이런 뜻이죠. 대노파니까 제가 그는 뭐 해석은 안 해놨습니다. 대자를 쓴 거는 간절한 이런 뜻입니다. 간절한 노파심으로 꽃을 들어 보이셨네 이랬습니다. 누군가는 여기에서 또 의미를 알 것이다 이러면서 마갈성년 가섭소 엄만 현금수시 호선타 리오. 선타 이걸 갖다 읽을 때는 제가 토를 이리오라고 달았는데 글을 갖다 쭉 붙여서 현금수시 호선타 이렇게 읽을 때는 이 자를 없애면 됩니다. 그냥 선타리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선타 이리오 하니까 군더더기가 하나 붙어서 연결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현금수시 선타리오 이렇게 하면 돼요. 호선타리오 이렇게 하면 돼요. 이 자는 이렇게 쫙 끄어버리십시오. 옛적 마갈타에서는 이랬습니다. 부처님이 많은 대중들, 거기는 스님도 있고 재가불자도 앉아서 석가모니의 그 설법을 듣고 있습니다. 그 옛적에 설법을 하시다가 꽃을 부처님이 탁 들었어요. 옛적에 마갈타에서는 그것이 그 마갈타라는 나라 이름입니다. 그 영산회상 염화미소라는 그걸 했던 게 마갈타국에 있는 어떤 법석입니다. 마갈타국에서는 꽃을 들매 가섭존자가 미소 지었다는데, 여기는 가섭이 미소 지었는데 이랬습니다. 우리가 이야기할 때는 그런 거죠. 옛적 마갈타에서는 부처님이 설법을 하시다가 꽃을 들매 가섭존자가 미소를 지었다는데 현금수시 호선타리요. 지금은 도대체 누가 있어? 이런 뜻입니다. 현금수시. 지금은 어떤 이가 있어서 이 말이죠. 어떤 이가 지금은 누가, 여기서는 그냥 눈 밝은 선타객인가 이렇게 제가 해석 그냥 글자 그대로만 해놨습니다. 지금은 도대체 누가 있어서 그때 가섭존자처럼 미소 짓는 사람이 있을까 이랬습니다. 근데 가섭존자처럼 미소 지을 거는 아닙니다. 그때 그 상황대로 가섭존자가 미소 지었다 해서 나도 씩 이렇게 <laughs> 웃어야 되나? 그거는 자기만의 그거기 때문에 꼭 여기에 이 말에 이렇게 썩을 건 없습니다. 선타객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꽃을 들었을 때 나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그걸 한번 좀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가섭존자는 미소를 지었다는데 나는 거기에 어떻게 표현을 할 수 있을까? 누군가가 나를 향해 꽃을 든다면 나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이 선타라고 하는 이건 제가 그 밑에 그려놨죠. 인도의 신도라는 지방이 있는데 그게 이 선타라는 이 말, <clears throat> 산스크리트 말 속에는 이 소금이라는 의미도 있고 또 그릇이라는 의미도 있고 말이나 물 이런 의미 또 그런 등등의 어떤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 주인이요, 외출을 하려고 탁 이렇게 하니까 외출을 하려고 할 때 밖을 향해서 선타바 이랬단 말이요. 그러니까 그 요즘으로 치면 집사라 해야 될까 뭐라 해야 될까, 이 사람이 탁 말을 때려 딱 하는 거예요. 바로 그걸 뭘 할지를 딱 아는 거죠. 또 음식을 먹으려고 딱 이렇게 하다가 선타바 이러니까 소금을 딱 가져왔어요. 음식이 싱겁단 말이죠. 그러니까 딱 소금을 딱 갖다 주고, 또 밖에 갔다 왔는데 선타바 이러니까 딱 물을 딱 떠다 갖다 준다. 그 상대의 어떤 그 의미를 그때그때 그걸 너무나 정확하게 알아차린단 말이죠. 지금 이 선타는 지금은 누가 해서 선타객이 될까? 누가 지금 내가 꽃을 든다면 지금은 누가 알아차리는 사람이 있을까? 지금 이 진각국사가 당신이 이렇게 글을 써서 한번 자기 내면의 어떤 그걸 지금 드러내 보이는 거죠. 지금은 누가 그런 부처님이 꽃을 들었을 때 가섭존자 같은, 지금 내가 꽃을 든다면 과연 누가 가섭 같은 인물이 있을까? 지금 뭐 여기 계신 분들은 그래도 내가 눈빛 한 번만 탁 보내도 알아차리는 사람 있다, 뭐 그럴걸요. 예, 눈빛 한 번만 딱 줘도 뭘 원하는지, 예, 분명히 그럴 겁니다. 그러니까 다 선타객입니다. 전부 선타객. 굉장한 분들이죠. 석가모니만 알은 게 아니고 우리 전부 다 그런 선타객의 자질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 자신이 선타입니다. 우리 자신이 선타고 또 상대가 선타죠. 서로 서로가 그런 거죠. 물을 갖다 줬는데 안 마시면 어찌합니까? 그거 곤란하잖아요. 그게 마음과 마음이 통해야 가능한 거니까요. 그러니까 서로 서로가 선타객인 거죠. 대비천한 정무하여 특지염화 대노파르라. 마갈성년 가섭소만 현금수시 호선탈이요. 대비의 천한 청정해 티가 없으며 특별히 간절한 노파심으로 꽃을 드셨네. 옛적에 마갈타에서는 가섭이 미소 지었다는데 지금은 누가 눈 밝은 선타객이 될까? 이렇게 지금 했습니다. 시간 뭐 얼마 하지도 않았는데 그냥 서설이 너무 길었던 것 같습니다.